안녕하세요. 감동의 모든 것입니다. 저희는 해외 커뮤니티 레딧과 감동의 모든 것 공식 이메일로 제보받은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스토리를 전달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수익은 독거노인 및 불우이웃에게 전액 기부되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요! 여기에요, 아저씨! 빨리 급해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잠시만요, 가고 있어요, 아가씨. 참 외국인이 성격이 한국인보다 급하네.
노을이 지는 한강에서 폴란드 여성들이 마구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다급하게 찾고 있는 것 같은데요. 소리를 지르며 마구 달려나가는 여성을 한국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한 무리의 여성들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이 여성들은 한국에서 누구를 찾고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폴란드의 탁구 선수 레티안입니다. 저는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열심히 탁구 훈련을 하는 아마추어 탁구 선수입니다. 저는 항상 전 세계를 여행하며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고 경기를 하는 것을 꿈꿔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이 성공적인 시즌을 마치고 포상 휴가를 받을 자격을 얻었을 때 기대감이 가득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른 나라에서 열리는 경기에 참여할 자격을 얻으려고 엄청나게 노력했거든요. 하지만 여행지가 한국으로 발표되자 솔직히 마음이 조금 가라앉았습니다. 언제나 꺼지지 않는 선진국인 미국이나 일본을 은근히 기대했었거든요. 한국은 물론 잘 모르는 나라이지만 탁구나 여행에 대한 관심을 가져본 적이 없었거든요. 알고 보니 이런 감정은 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도쿄의 네온사인이나 미국의 넓게 뻗은 도로를 상상했었거든요. 서울행 비행기에 몸을 싣는 순간 불편한 마음이 계속됐어요. 어차피 새로운 곳이잖아 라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설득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이럴 수도 있었어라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열정적인 사람들의 에너지로 북적이는 뉴욕이나 로스앤젤레스의 골목을 상상하며 한국에서도 비슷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을지 궁금해졌습니다. 장시간의 비행을 마치고 인천국제공항에 들어서자 여정과 비좁은 기내 공간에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허리가 부서질 것 같더라고요. 비행 시간이 길어져서 대회장으로 바로 가야 하는데 정말 일정을 어떻게 이렇게 짰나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얼굴에는 기름기가 돌아서 너무 찝찝하더라고요. 그때 현지 관계자가 죄송하다고 씻고 갈 생각이 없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저희는 저희가 후진국 사람이래도 그렇지 어떻게 숙소에서 씻는 것도 아니고 공항에서 씻으라고 할 수 있냐고 너무하다고 생각했는데 관계자가 전달을 잘못했다고 인천공항에 샤워시설이 있으니 거기서 씻지 않겠냐고 하시더라고요.
호텔이랑 붙어있는 샤워 시설이라 편할 거라고 하면서요. 호텔이랑 붙어있다고 하니까 뭔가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경험이다 생각하고 너무 찝찝하니까 가보자 하면서 동료들이랑 샤워장에 들어갔어요. 근데 저는 한국이 이렇게까지 발전한 나라인 줄 몰랐어요. 공항에는 노숙자도 하나 없고 어느 하나 지저분한 공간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어찌나 넓은지 계속 가는데도 새로운 공간들이 계속 등장했어요. 심지어 공항 내에서 차를 타고 움직이는 직원들도 있었어요. 공항을 안내하는 로봇도 있었고요. 제복을 차려 입은 직원들이 계속해서 순찰을 돌고 있었고요. 세련되고 현대적인 공항의 넓은 공간을 가로질러 샤워실로 안내하는 표지판을 따라갔습니다. 과연 공항의 샤워 시설이 얼마나 갖춰져 있을까 하는 회의적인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샤워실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놀라움의 물결이 저를 덮쳤어요. 시설은 깨끗하고 조명이 밝으며 놀라울 정도로 넓었습니다. 각 샤워실은 개인실이었으며 공항이 아닌 고급 호텔에서 기대할 수 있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깨끗한 수건과 세면도구, 헤어드라이어까지 구비되어 있었어요. 따뜻한 물줄기가 쏟아지는 샤워실에 들어서자 여행의 피로가 모두 녹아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샤워실을 안 왔으면 어쩌나 싶더라고요. 단순히 몸을 씻는 것을 넘어 정신까지 맑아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인천공항의 샤워시설은 평소 여행에서 부담스러웠던 샤워를 호화로운 휴식의 순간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여행이란 이런 것이어야 한다고 생각했던 기억이 납니다. 승객의 편안함을 위한 세심한 배려와 관심은 모범적이었습니다. 단순히 물리적 공간이나 편의시설이 아니라 여행객의 니즈를 이해하고 예측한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번잡한 해외여행에서 흔히 느낄 수 없는 가치와 보살핌을 받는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공항을 빠져나가는 동안에도 상쾌한 샤워의 기억은 계속 남아 있었습니다. 디테일에 대한 관심과 편안함에 대한 집중이 여행의 가장 평범한 부분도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는지 단순하면서도 깊이 있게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인천공항은 단순히 시설만 제공한 것이 아니라 경험을 제공했고 한국 방문에 대한 놀라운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전 세계의 수많은 스포츠 시설을 방문한 노련한 탁구 선수로서 저는 모든 것을 다 봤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탁구 경기장에 처음 들어섰을 때 느꼈던 놀라움과 감탄은 그 어떤 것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경기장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엄청난 규모와 현대적 시설에 숨이 멎을 것 같았습니다. 흠 잡을 데 없이 깨끗한 넓은 경기장에는 최첨단 탁구 장비가 갖춰져 있었고 조명은 선수와 관중 모두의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완벽하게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바닥은 깨끗했고 각 테이블은 넉넉한 간격을 두고 있어 충분한 이동 공간과 편안한 경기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경기장 곳곳에 정수기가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스포츠 시설을 방문하면서 이렇게 사려 깊고 편리하게 배치된 곳은 처음이었습니다. 경기장 구석구석에서 정수기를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사소한 것 같지만 탁구처럼 에너지 소모가 많은 스포츠를 하는 선수들에게는 수분 보충이 매우 중요합니다. 한국에서는 정말 쉽고 편리하게 수분을 보충할 수 있었어요. 다른 곳에서는 경기 중 물을 마시려면 비싼 생수를 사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 한국 탁구 경기장에서는 테이블마다 몇 걸음만 가면 정수기가 여러 대 있어서 놀랐습니다. 물은 상쾌할 정도로 차가웠고 격렬한 경기 중 메마른 목을 시원하게 해줬습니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정수기를 이용하며 시설 곳곳을 돌아다니다 보니 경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쓴 모습에서 스포츠 시설의 설계와 관리에 얼마나 많은 관심과 배려를 기울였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까 한국은 벌써 올림픽을 몇 번이나 개최할 정도로 인프라가 잘 되어 있는 곳이더라고요. 심지어 탁구 복식으로서는 금메달을 한두 번 딴 게 아니더라고요. 충격적인 건 이 시설이 모두 아마추어 탁구인들을 위해서 만든 대회라는 점이었어요. 이 경험을 통해 스포츠 시설이 무엇을 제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장비의 품질이나 경기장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선수와 방문객의 총체적인 경험이 중요했습니다. 중국은 탁구 종주국인데도 여러 번 대회를 갔다가 불쾌한 경험을 하고 왔던 동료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래서 탁구 종주국임에도 불구하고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었는데 이런 경험을 하게 해준 한국이 너무 감사했어요. 주택가에 자리한 한국의 에어비앤비 아파트에 도착했을 때만 해도 평범한 숙박이 될 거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아파트 단지 입구에서 마주한 광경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아파트로 향하는 길의 복도를 따라 여러 개의 문 앞에 수많은 상자가 가지런히 놓여있는 특이한 광경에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의아했습니다. 집에서는 소포를 이런 식으로 방치하는 것은 거의 도난의 초대장이나 다름없었거든요. 왜 주민들이 택배를 이런 식으로 공공장소에 방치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호기심이 발동한 저는 지나가는 이웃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놀랍게도 그 상자는 실제로 주민들이 집을 비운 사이에 배달된 택배라는 거예요. 정말 놀라웠던 것은 그 상자들이 보안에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복도에 그대로 방치되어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웃 주민은 웃으며 그거 가져가서 부자 되는 것도 아닌데 남의 거 가져가서 뭐 하냐고 말했어요. 그리고 한국의 씨씨티비가 잘 되어 있어서 남의 거 가져가면 바로 경찰서에서 만나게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폴란드는 길거리에서 핸드폰만 하고 있어도 핸드폰을 뽑아가는 경우도 있어서 정말 놀랐어요. 게다가 다음날 이 택배 시스템을 저도 이용해 볼 일이 생겼는데요. 대회 관계자분이 아침에 필요한 것들을 다 준비해 두었으니까 물, 간식 같은 것들을 아침에 챙겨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디 있냐고 물어봤더니 내일 아침에 문 앞에 있을 거니까 그냥 문 앞에 있는 것들을 들고만 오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갑자기 아 맞다 수건을 빠뜨렸네 하면서 그 자리에서 핸드폰을 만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수건 정도는 저희도 탁구 선수라서 들고 다니니까 그건 저희가 챙기겠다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막 웃으시면서 대회 준비하는데 그 정도도 안 주면 어떡하냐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떡해요 했더니 지금 시켜도 내일 문 앞에 있을 거니까 컨디션 관리 잘해서 내일 보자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정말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문 앞에 물이며 과자며 의심했었던 수건까지 놓여 있었어요. 한국의 신뢰 수준과 공동체 보안 의식은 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개인 재산에 대한 집단적 존중과 함께 범죄에 대한 강력한 처벌 인식이 공유되어 있었습니다. 이 발견을 통해 한국과 우리나라의 사회적 차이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무인 택배의 안전뿐만 아니라 이러한 관행이 신뢰와 존중, 공동체의 책임감을 바탕으로 구축된 사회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한국이 얼마나 발전한 건지 놀랍고 부럽더라고요. 심지어 더욱 놀라운 점은 탁구협회가 협찬을 받았다면서 스마트 기기를 모든 선수단원에게 무료로 주신 점이었어요. 저희는 수상을 하지도 못했는데 이런 기기를 막 주셔도 되는 건지 정말 놀라웠어요. 스마트 기기가 좋다고 들어서 가지고 싶었지 사지는 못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보니까 지하철에서 한국 분들은 이런 시계를 많이 차고 계시더라고요. 시계를 차니까 제가 얼마나 걸었는지 뿐만이 아니라 칼로리를 얼마나 소비했는지까지 보여주더라고요. 옆에 있는 동료들이 얼마나 좋아하던지 운동을 더 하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의도를 방문할 계획으로 서울 지하철을 처음 탔을 때 다른 대도시의 지하철에서 경험했던 번잡함과 혼잡한 승강장 제가 길을 헤맬 것을 대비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서울 지하철에서 만난 서울 지하철은 저에게 깊은 인상과 즐거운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청결함이었습니다.
역은 깨끗했고 바닥은 반짝반짝 빛났으며 질서와 정돈된 느낌은 전에 본 적 없는 것이었습니다. 전광판에는 여러 언어로 실시간 정보가 표시되어 있었고 지하철 그림 소리와 같이 직관적인 정보를 보여주고 있어서 저 같은 외국인이 시스템을 이해하기가 너무 쉽더라고요. 저는 영어를 못하는데도 말이에요. 하지만 정말 놀라웠던 것은 전체 운영의 효율성과 사용자 친화성이었습니다. 열차는 한국에서 거의 경험하지 못했던 정시 운행이 이루어졌습니다. 객차는 현대적이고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번잡한 바깥 도시에서 벗어난 기분 좋은 안식처였습니다. 여의도로 향하는 전철에 몸을 실었을 때 저는 출퇴근하는 사람들의 예의와 침착함에 놀랐습니다. 사람들은 열차에 탑승하기 위해 줄을 서서 기다렸고 다른 승객이 내릴 때까지 참을성 있게 기다렸다가 열차에 탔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많다고 해도 새치기 하는 사람은 볼 수 없었어요. 심지어 어제 택배에서 경험했던 것처럼 무임승차를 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카드를 찍어야 반드시 문이 열렸거든요. 그래서 직원이 이이 돌아다니면서 무임승차를 하는지 검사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제가 매료된 또 다른 측면은 기술의 통합이었습니다. 지하철 시스템 전체가 앱과 디지털 지도로 연결되어 있어서 여정을 계획하고 최적의 경로를 찾고 예상 도착 시간을 확인하는 게 정말 쉬웠어요. 이 정도의 연결성과 기술 통합은 다른 곳의 대중교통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열차가 여의도를 향해 달리는 동안 저는 바깥 풍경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지하철이 가끔씩 지상으로 드러나면서 숨막히면서도 흥미로운 도시의 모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여의도로 가는 길은 현대적인 고층 빌딩과 한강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을 더했습니다. 뉴욕 지하철에 대해 감탄하는 사람은 본 적이 없는데 서울 지하철은 감탄이 나오더라고요. 목적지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이 여행이 얼마나 스트레스 없이 효율적으로 진행되었는지 되돌아보았습니다. 여의도의 번화가로 나가면서 저는 서울의 지하철 시스템에 대해 새롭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편리함, 청결함, 현대성에 대한 서울시의 노력이 돋보이는 경험이었으며 한국 방문에서 기억에 남는 순간이었습니다. 여의도에 도착해서는 한강에서 음식을 즐겼어요. 옆에는 한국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저는 저도 한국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기분이 좋았어요. 한국으로 오는 비행기를 탈 때만 해도 제가 한국을 이렇게 즐거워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말이에요. 저희는 돗자리도 준비를 해오지 못했는데 이미 역 앞에서부터 돗자리부터 해서 삼겹살, 치킨 모든 것들을 팔고 있더라고요. 심지어 전화를 하니까 한국에서는 주소도 없는 저희에게 음식을 배달시켜줬어요. 배달을 받으려고 서툰 한국말로 여기에요.
저 맞아요를 외치는 제 모습이 너무 웃기더라고요. 심지어 제가 외치니까 한국 분들이 길을 비켜줬어요. 이 순간에도 질서정연한 모습, 남의 음식을 가져갈 생각조차 안 하는 게 재미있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한국에서는 불편함을 느껴본 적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외국인이라고 해도 이 모든 편의를 누릴 수 있게 해준 한국 사람들에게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저는 저에게 이런 경험을 제공해준 한국에 너무 감사하면서 반드시 돈을 모아서 온전히 한국에서만 한 달 살기를 해볼 생각이에요. 그걸 위해서 지금 정말 열심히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사실 동료들 중에서는 꼭 한국을 경험시켜줘야 한다면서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서 가족들을 데리고 여행 간 친구들도 많아요. 저는 한국을 즐기려면 일주일 정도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얼마나 즐거운 도시인데요. 다음에 다시 오면 온갖 것들을 다 해볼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저에게 보여준 신뢰를 다시 경험하고 싶어요.
오랜 장인 정신으로 만들어진 여러 패션용품과 미남미녀가 많기로 유명한 이탈리아에서 종교적인 이유로 혼전순결을 원하지 않으면서도 지켜오던 미모의 패션 모델이 있습니다. 그녀는 촬영 도중 이건 아니라는 생각에 촬영장에서 갑자기 소리를 치며 감독과 말다툼을 시작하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예니콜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꼭 알려드려야 할 사연이 있어서 찾아왔어요. 제가 한국인 남친을 만나고 결혼까지 하게 된 이유, 그리고 한국에서 겪었던 충격적인 사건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고의 명문 기숙학교인 가톨릭 학교에서 공부하고 자랐습니다. 저희 집안은 아주 뿌리 깊은 가톨릭 집안이었거든요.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혹시 성당을 다니시는 분이 있다면 죄송합니다. 그런데 제가 할 말은 해야겠어서 양해 먼저 부탁드립니다. 저는 솔직히 혼전순결에 대해서 너무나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말 그대로 제 몸을 제 자유대로 쓸 수 없다는 이야기를 듣다 보니 괜히 오히려 반발하고 싶은 마음이랄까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남자를 막 만나고 다니는 헤픈 여자도 아니었죠. 남녀공학이지만 그렇다고 남녀가 같은 기숙사가 아니었으니까 말입니다. 남자 사람 친구 정도는 있었어요. 그리고 저에게 고백하던 남자도 많이 있었어요. 그러나 저는 당시 또래 남자아이들에는 전혀 흥미가 없었죠. 다들 빼빼 마르고 저를 휘어잡는 카리스마도 없었습니다.
대신 저는 친구들끼리 돌려보는 것으로 제 욕구를 충족했어요. 바로 한국 드라마였죠. 사실 저희 학교는 허용되지 않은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친구가 전자사전에 한국 드라마를 다운받아온 것이었죠. 한국 분들도 전자사전 기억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하여간 그 친구는 친한 친구들에게만 알려주고 일정 돈을 받은 뒤 한국 드라마를 시청할 수 있게 전자사전을 빌려줬습니다. 저는 한국 드라마에서 나오는 달콤한 키스 장면을 보면서 언젠가는 이런 멋진 남자 주인공과 사랑을 나누고 싶다는 상상을 했죠. 그렇게 저는 상상으로 수십 번의 연애를 하며 중학생, 고등학생 생활을 견뎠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대학생이 되었지요. 허나 대학생이 되었다고 해서 뭔가 변한 것은 없었죠. 이탈리아 남자애들은 뭔가 남자다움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보다 훨씬 왜소하고 별로예요. 그러다 제 대학 친구들이 해외 워킹 홀리데이를 추천해줘서 오랫동안 한국 드라마를 시청한 경력으로 한국어 공부를 했죠. 워킹 홀리데이 비자를 받으려면 한국어 자격증을 취득해야 했습니다. 의외로 한국어가 문법으로 들어가니 꽤 어려웠어요. 참 신기하게도 문법을 확립하니 한국어만큼 말하기 쉬운 언어가 없었죠. 다행히 자격증을 따고 워킹 홀리데이 비자도 나왔습니다. 그렇게 한국에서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정말 다양한 한국 사람들을 만났어요. 그러다 제 눈에 확 들어온 사람이 있었답니다. 제가 모델 촬영을 하면서 자주 협업하시던 촬영 감독이 있었죠. 일을 하면서 그만큼 프로페셔널한 분을 본 적이 없었어요. 저는 사실 제 외모와 몸매만 믿고 촬영 감독님들한테 버릇없게 군 적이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다른 촬영 감독님들은 저희 요구사항을 많이 들어주셨는데 이 촬영 감독님은 달랐죠. 제가 버릇없게 굴자마자 저를 따로 불러 아주 호통을 치신 적이 있었어요. 호통을 듣는데 기분이 그닥 나쁘지 않았어요. 정말 새겨들어야 할, 진작에 들었어야 할 이야기였습니다. 자세를 제대로 취하지도 않고 촬영 감독 보고 움직이라는 거야. 지금 너는 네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썩히는 거야. 어떻게든 잘 지키려고 애를 쓰는 모습을 보여야 촬영 감독도 최대한 아름다운 장면을 끌어낼 수 있다고 하셨죠. 저한테 이렇게 대한 남자는 처음이었어요. 항상 굽히던 남자뿐이었는데 뭔가 색달랐습니다.
그래서 촬영 일이 있을 때마다 항상 그분에게 사진을 찍히고 싶었죠. 그래서 매니저분한테도 최대한 이분을 촬영 감독으로 섭외해 달라 했고요. 그러다 보니 호통도 많이 듣게 되었지만 사실 그분에게 호통 맞는 게 기분이 좋을 때가 더 많았어요. 결국 저는 결심했습니다. 그분에게 데이트 신청과 식사를 같이 해도 되겠냐는 부탁을 드렸죠. 예상대로 촬영 감독님은 몇 번 거절하셨어요. 제가 보기 싫은 것은 아니지만 만남이 생각대로 잘 되지 않는다면 일적으로 부담이 생길 수도 있는데 괜찮겠느냐고 하셨지만 저는 정말 정말 괜찮았습니다. 혹시나 데이트를 하고 나서 저를 싫어하게 되셔도 상관없었어요. 저는 이미 그분을 짝사랑하고 있었으니 다른 사람을 사랑할 이유가 없잖아요. 제가 그런 식으로 말하니 촬영 감독님도 빙그레 웃으시며 저의 데이트 신청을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데이트를 몇 번 하고 나니 그분의 과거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었죠. 예전에 럭비도 하시고 정말 다양한 운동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체격도 정말 좋으시고 운동부와 군대에서 단체 생활을 하다 보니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와 눈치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또한 남자다운 매너도 모두 갖추고 계셨어요. 에스컬레이터를 올라갈 때는 여자가 먼저, 내려갈 때는 남자가 먼저, 식사 메뉴판도 제가 먼저 볼 수 있도록 돌려준다던가 자리도 창가가 보이는 자리에 제가 앉도록 배려해 주셨어요. 물론 요즘은 남녀 평등한 시대라지만 사실 이런 티나지 않는 작고 세심한 배려가 이분에 대한 많은 걸 알려줬죠. 그렇게 저는 그를 더욱더 사랑하게 되었고 마침내 제 처음도 그에게 허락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연인이 되어 서울의 많은 명소와 거리를 돌아다녔어요. 경복궁도 가보고 남산타워도 가보고 신촌과 홍대, 이태원까지 모두 갔죠. 자주 놀러 다니다 보니 사랑을 나누는 일도 많았고 살도 좀 찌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제 남자친구는 기분이 그렇지 누가 봐도 저는 날씬하다고 말해줬어요. 그렇게 모델 일을 하고 있던 도중 사단이 났습니다. 남자친구와 사귄 이후 뭔가 기운이 허한 때가 많아졌긴 했지만 일하는 데는 지장이 없었어요. 그런데 당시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시기에 야외 촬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서 있지 못하고 결국 풀썩 쓰러지면서 정신을 잃었습니다. 정신을 잃고 나서 눈을 뜨니 남자친구가 제 손을 잡고서 안타까운 표정으로 저를 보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 팔에는 영양 수액이 꽂혀 있었는데 약간 입에서 피맛이 나는 게 코피도 좀 흘렸나 싶었습니다. 남자친구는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큰 병에 걸린 건 아니니까 괜찮다고 했죠. 그래서 안심하고 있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들어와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어요. 어, 축하를 드려야겠네요. 임신하셨습니다.
저는 뭔 황당한 소리인가 싶었어요. 저희는 할 때마다 피임을 꼬박꼬박 했거든요. 남자친구도 깜짝 놀란 얼굴로 의사 선생님의 설명을 들었죠. 피임법은 거의 확실하게 임신을 막는 건 사실이지만 정말 아주 희박한 확률을 뚫는 게 불가능한 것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물론 임신을 했다고 해서 불안하지는 않았어요. 제 옆에 저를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있었기 때문이죠. 남자친구는 그 자리에서 저를 책임지겠다 말해주고 결혼 준비를 서둘렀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임신했는지 전혀 알지 못해 미안하다고 말해줬어요. 저는 전혀 미안할 일 없다고 했습니다. 나조차도 제 뱃속에 아이가 있는 줄 전혀 몰랐으니까 말이죠. 다만 제 부모님께는 비밀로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완전 조신하고 독실한 가톨릭 신자인 줄 아시거든요. 하여간 저희는 급하게 결혼식을 올리고 저는 한 아이의 엄마가 되기 위한 준비를 하게 되었죠. 피팅 모델 일을 그만두고 충분히 영양분을 섭취하며 남자친구 집에 함께 살면서 좋은 감정을 유지하려 애썼습니다. 그닥 노력할 일도 없었던 것이 남자친구가 완전히 저를 위해 생활 패턴까지 바꿔주었기에 그닥 힘들지 않았어요. 친한 친구들과의 술자리를 포기하고 저와 함께 있는 시간을 더 늘리기 위해 노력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역시 나의 남자 보는 눈은 틀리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의 사랑 덕분에 아이를 더욱 빨리 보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초음파 사진으로 그와 저의 사랑의 결실을 보면서 아이에게 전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죠. 이렇게 말하다 보니 결국 제 자랑이 되어버렸네요.
앞으로 저희 부부 많이 응원해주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응원이나 남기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연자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감동의 모든 것은 실제 사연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채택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의 사연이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